2026년 극동방송 가족과 함께하는 신년 3일 금식기도회 새 일을 행하리라.
예수님이 기도와 금식 외에는 이런 능력이 나가지 않는다 하는 그 말씀에 제가 이제 예수 믿고 한 번도 금식한 적이 없었거든요. 요즘 경기도 좋지 않고 생활의 염려만 바라보고 그 뒤에 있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가 없다는 생각을 하게 됐었어요. 밥을 굶으니까 힘들더라고요. 온전하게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제 모습을 보게 됐어요.
처음으로 해본 금식 기도를 통해 성령의 임재를 경험했고 내 안에 더러운 쓴 뿌리가 주님의 은혜로 뽑히는 체험을 했습니다. 대장암 투병 중인 아내의 질병도 치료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찬양단이 찬양할 때부터 눈물이 났어요. 아이 문제로 많이 힘들었었는데 목사님 말씀 들으면서 하나님께 맡겨야 되는구나, 그것밖에는 방법이 없구나 생각했어요.
제가 그때 회사 사정이 안 좋아져서 퇴직을 하게 됐었어요. 그래서 일을 안 하고 있을 때라서 제가 금식을 처음으로 참여해 본 거였거든요. 제가 마음 많이 낙심되고 있는데 회복도 되고 끝나고 나서 그 다음에 기도 제목이 지경을 넓혀달라고 이렇게 기도를 했는데, 원래 같았으면 새로운 도전을 못했을 것 같은데 직장도 얻게 되었고 신앙도 회복되어서 다시 교회도 등록해서 나가고 있는 은혜를 얻게 되었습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반드시 내가 광야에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니. 우리가 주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지금 받으신 영상 링크를 많은 분들에게 공유해 주십시오. 하나님을 기대하십시오. 새 일을 행하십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새 길이 열립니다.